Gantt Chart 두 번째 챕터를 시작하겠습니다. 강의 데이터베이스 엑셀 파일에 연동을 해줍니다. 두 개 모두 체크하고요. 데이터 변환 누릅니다. 첫 행 머리글 확인하고요. 닫기 및 적용 누릅니다. 캔버스는 16:9로 약간 회색을 넣어서 투명도는 낮춰줍니다. 비주얼을 불러오겠습니다. MS 앱소스 페이지에서 Gantt Chart by MAQ Software를 검색합니다. 무료 설치를 눌러서 다운로드를 해줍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시각적 개체 가져오기 눌러서 비주얼을 불러옵니다. 비주얼을 선택합니다. 위치 자리 잡아주고요. 차트에 요소들을 넣어주겠습니다. 프로젝트 스케줄에서 팀을 카테고리에 넣고 오너도 카테고리에 넣습니다. 스타트를 스타트에 넣고 finish를 end에 넣습니다. 카테고리 부분이 이 부분이고요. KPI에는 priority와 impact를 넣습니다. KPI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서식에서 제목은 마케팅 스케줄이라고 입력해주고요. 배경색을 약간 넣고 텍스트는 흰색으로 변경하고요. KPI 부분을 KPI 설정에서 각 항목의 indicator는 기호 형식이고요. 타입은 숫자 형식입니다. Indicator로 변경해줍니다. Bar color를 변경해 주겠습니다. Bar formatting에서 Show All을 체크한 상태에서는 개별 설정이 가능하고 해제하면 일괄 변경이 가능합니다. 각 성격별로 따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Bar color 3은 위에서부터 세 번째 칸입니다. 맨 왼쪽에 보이는 부서별로 색상을 달리 지정해 주겠습니다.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게 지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서별로 색상 지정을 완료했습니다. 텍스트 크기들을 조절해 주겠습니다. Column header에서 사이즈를 조금 낮춰주고요. 카테고리 라벨에서도 사이즈를 낮춰주고 Gantt Date Hierarchy에서는 레전드 부분 hierarchy를 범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Week, month, quarter, year 등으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 가이드라인은 세로선 라인입니다. 약간 더 흐린 색으로 변경해주고요. 인터벌은 간격인데 0으로 해줄 경우에는 아예 안 보입니다. Display ratio는 칸 너비입니다. 조금 줄여주겠습니다. 30으로 낮춰줍니다. 슬라이드를 조금 당기고요. 카테고리에 요소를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Activity를 팀 다음에 넣어줍니다. Display ratio를 40으로 다시 올려주고요. 슬라이드를 조절해줍니다.
요소를 나중에 추가하게 되면 바 색상이 다시 초기화가 됩니다. 다시 변경을 해줍니다. 이 차트는 필요한 요소들을 효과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고 카테고리나 KPI를 추가하는 것도 매우 간편합니다. 오른쪽 hierarchy 부분에서도 단위별로 조절이 가능하고 바 색상도 성격별로 나눠서 지정할 수가 있어서 시각적으로도 편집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Gantt Chart 두 번째 챕터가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